나는 좋지 않은 경제력을 가진 집에서 태어나 적당히 공부해서 모기업에서 근무하고 있다고 생각하는 서울 사는 직장인 삼십이 세 최대리이다. 지금은 결혼을 해서 가정을 꾸리고 살고 있는데 가장 큰 걱정 중에 하나는 부모님의 노후 생활이다. 정부에서 잡는 최저 생계비의 기준은 중위소득 육십 퍼센트 정도인데 이천이십일 년 기준 일 인당 백십만 원이다. 부모님은 아버지와 어머니 두 분이니까 최저 생계비는 이백이십만 원인데 병원비와 기타 잡비를 더하면 최소한 이백오십만 원 정도의 생계비는 필요하다. 그래서 계산해보면 아버지가 받는 국민연금은 오십오만 원이고 어머니는 받을 국민연금이 없다. 그리고 각각 노령연금이 약 이십만 원 정도씩 나온다고 가정하면 사십만 원이 더해지고 집으로 들어오는 소득이 구십만 원이 된다. 그럼 이제 필요한 생계유지비는 백오십만 원이 남는다. 여기서 오십만 원 정도를 자본소득으로 만들 생각을 하고 있다. 십오만 원 정도는 미국 리츠에 투자해서 만들 계획이고 삼십오만 원 정도는 국민연금을 통해서 만들 계획인데 이를 위해 나는 국민연금에 추가 납입을 했다. 내가 국민연금에 추가로 납입한 금액은 천육백만 원. 어머니는 이 돈으로 평생 동안 월 삼십오만 원의 용돈을 수령하게 된다. 어떻게? 방법은 국민연금 추가 납입이다. 그럼 왜 추가 납입일까? 라고 묻는 사람들이 있을 텐데 과거에 납입하지 않은 국민연금을 지금 납부함으로써 과거에 낸 것과 같은 효과를 낼 수 있다. 간단히 말하면 지금 납부해도 십 년치의 이자를 먹는 것이다. 현재 어머니의 나이는 만 오십구 세이고 국민연금은 만 육십삼 세부터 실행된다. 현재 일시불로 천육백만 원을 납부했는데 매달 삼십오만 원을 납부하면 이득일까? 를 계산해 보았다. 사실 계산해보지 않아도 이거 완전 남는 장사인데 라고 생각할 수도 있다. 그래도 숫자를 봐야 하는 엔지니어이기 때문에 어느 정도인지 한번 계산해 보았다. 천육백만 원을 삼십오만 원으로 나눠보자. 사십오 점 칠 달이면 원금만큼 돌려받는다. 사십오 점 칠 달이면 삼 점 팔 년에 해당한다. 즉 사 년이면 원금만큼 연금으로 돌려받고 이후에는 받는 만큼이 이득이다. 어차피 삼십이 세인 나는 국민연금이 망해서 못 받을 것 같기 때문에 아무 양심의 거리낌 없이 어머니 국민연금의 추가 납부를 최대한으로 했다. 매달 삼십오만 원이라는 돈은 삼십오 년으로 하면 일억 오천만 원에 해당하는 큰 돈이다. 천육백만 원만 납부하면 일억 오천만 원을 벌 수 있는 것이다. 약 천 퍼센트의 수익률과 같기 때문에 안 할 이유가 없다. 사실 부모님들께 여쭤보면 대부분 추가 납입을 모두 하셨을 것이다. 그런데 친구들에게 확인해보니 아직 안 하신 분도 있었다. 그래서 영상을 통해 조금이나마 많은 사람들에게 알리려고 한다. 그럼 이만.